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전기산업기사 제이 회예요. 이 회 기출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여기서는 시퀀스가 약 두 문제, 그리고 테이블 스펙이 한 문제 정도, 총 세 문항을 저하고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 년 이 회고요. 어, 시퀀스 문제가 저희 교재에서 십이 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십이 번을 좀 찾아보죠. 자, 십이 번 문제 여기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그림과 같은 유도전동기의 미완성 시퀀스 회로도를 보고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하는 문항이 나와 있고요. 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요런 회로에다가 일 번 문제는 도면에 표시된 일 번에서 오 번의 명칭을 사용해 써라 라고 하면 일 번은 요거 배선용 차단기죠. 배선용 차단기. 이 번은요, 열동계전기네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삼 번은요, 전력용 콘덴서 에스씨가 되는 거고요. 사 번 어디 있어요? 요, 요게 있네요. 요 사 번은 버튼 스위치잖아요. 근데 이 버튼 스위치를 저희 수업할 때 늘 말씀드리잖아요. 얘의 정상적인 명칭은 뭐예요? 수동 조작, 자동 복귀, 비접점이죠. 요렇게 써주시는 게 맞습니다. 뭐 버튼 스위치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이게 완벽한 답인 거야. 오 번 같은 경우는 limit 스위치네요. Limit 스위치. 굳이 뭐 접점까지 쓴다면 A 접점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자, 물론 이건 이제 기억에 의해서 복원을 하던 문제이기 때문에 약간 오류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 훈련생들이 알려준 건 요 다섯 개였는데요. 어떤 분들은 또 이 얘기도 하더라고요. 얘는 명칭이 뭐예요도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 얘는 에스에스라고 하는 selector 스위치가 되죠. 지금 저희 책에는 이걸 물어보진 않았어요. 근데 혹시 몰라서 selector 스위치라고 하는 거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요런 거는 뭐예요? 요런 건 엠씨에이 접점이긴 한데 사실 이 형태로 생겨 있는 거는 수동 조작 이런 게 아니잖아요. 순시 동작, 순시 복귀, A 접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일 번에 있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명칭은 썼고요. 도면에 그려져 있는 Y 등은 어떤 역할을 하는 등이냐라고 물어봤네요. Y 등이 얘예요. 근데 도면상에서 Y 등이 무슨 일을 하는지 봤더니 여기 열동계전기라고 하는 거가 과부하가 혹시 과전류 시에 트립이 돼서 뚝 하고 떨어지면 Y라고 하는 램프가 밝아지는 거죠. 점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장 표시를 하는 겁니다. 고장 표시등. 이렇게 일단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문제, 전동기가 정지하고 있을 때는 G가 점등되게끔. 아, 여기다가 뭔가를 그리라는 얘기네요. 뭔가를 그리라는 얘기니까 요 지우개로 요거를 좀 지워야 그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려보죠.
정지하고 있을 때는 G가 점등하게 되고요. 운전 중일 때는 녹색 등 G가 소등한다. 둘 다 G예요. 그리고 아, G가 소등하고 적색 등 R이 점등한대요. 그러면 여기다 선 연결해서 요 선 연결하고 요 선 연결해서 G라고 하는 등 하나, R이라고 하는 등 하나를 다는데 G 위에다가 접점 하나 달아줄 거죠. 근데 언제예요? G가 정지하고 있을 때니까 엠씨의 B접점을 달면 여자, 엠씨가 여자 되지 않았을 때 녹색 등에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전동기가 운전 중일 때는 녹색 등이 소등되고 적색 등이 점등되려면 여기는 엠씨의 A 접점을 써주면 되는 거죠. 엠씨 A 접점을 써서 만들면 돼요. 실제로 이런 문제 풀 때요, 기능사 하신 분들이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뭐냐면, 어, 쌤, 저 기능사 공부할 때 십이 핀짜리 엠씨 소켓을 갖고 사용하다 보면 엠씨는요, A 접점이 하나밖에 없었는데요 라고 해서 엠씨 A 접점 하나 썼으니까 엠씨 A 접점이 아닌 다른 걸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의하신 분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거는 기능사에서 사용하는 그 엠씨랑 다른 종류라고 생각한다면 엠씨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릴레이가 팔 핀, 뭐 십일 핀, 십사 핀 해서 A 접점 두 개, B 접점 두 개 쓰는 팔 핀, A 접점 세 개, B 접점 세 개 쓰는 십일 핀, A 접점 네 개, B 접점 네 개 쓰는 십사 핀 이렇게 있듯이 엠씨도 A 접점을 여러 개 쓸 수 있는 것들도 존재해요. 그러니까 그거랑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조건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시면 십이 번 문제가 해결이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십삼 번 문제네요. 그러면 십삼 번 문제는 어디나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건 그냥 답이네요. 어, 순서는 뭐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십삼 번 문제는 그럼 여기 있겠습니다. 자, 얘 한번 보도록 하죠. 다음에 무접점 논리회로를 유접점 시퀀스 회로로 바꾸세요. 되게 간단하고 되게 쉬운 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선까지는요, 보통 A dot B를 의미하죠. and라고 안 써줄 텐데 이걸 써줬네. 여기는 C dot D가 될 거고, 결국 출력 X라고 하는 식은 A dot B하고 C dot D를 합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에이비 플러스 씨디가 됩니다. 그럼 이 출력식을 가지고 유접점 회로를 그리실 때는 답안지 사이즈를 보시고요. 가로로 그릴 사이즈냐 세로로 그릴 사이즈냐 혹은 그려져 있는 거에 맞춰주시면 되죠. 그래서 만약 얘를 가로로 그린다면 A 접점을 두 개 해놓고 또 A 접점을 두 개 해서 두 개가 병렬로 묶고 콤몽 표시는 필히 해주시고요. 여기가 A, 여기는 B, 당연히 C, 당연히 D, 출력을 X다라고 해준다면 괄호로 그린 문제로 해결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십삼 번 문제는 상당히 쉬웠던 문제 같고요. 다음 십육 번 문제 한번 찾아서 보죠. 십육 번 문제는 어디쯤 있을까요? 십육 번 문제가 음, 여기 있습니다.
테이블 스펙 문제가 나오네요. 한번 보죠. 자, 화면이 미끄럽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점포가 붙어 있는 일반 주택이 그림과 같을 때 주어진 참고 자료를 이용해서 다음 문항에 답하시오. 단, 사용전압은 이백이십 볼트라고 하겠다라는 얘기네요. 사용전압이 이백이십 볼트고요. 알씨라고 하는 에어컨, 룸 컨디셔너는 이백이십 볼트일 때는 삼 킬로와트. 어, 이거 단독 쓴다는 얘기네요. 백십 볼트일 때는 천오백, 일 점 오 킬로와트. 이것도 단독이죠. 이백이십일 때는 삼 킬로와트, 어, 백십 볼트일 때는 일 점 오 킬로와트면 단독으로 해야 돼요. 분기를. 전용 분기를 사용한다. 아예 써 있어요. 주어진 참고자료의 수치 적용은 최대값을 적용하도록 하는 거고요. 자, 지금 저희 책에 나와 있는 문제는 면적이 다 나와 있거든요. 면적이 안 나와 있고 가로 세로로 나와 있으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는 게 주택 부분이 되는 거예요. 주택 안에 에어컨이 포함되는 거니까, 쌤 왜 주택이 백이십인데 여기가 백이십이 아니죠? 여기 십이가 왜 아니죠? 이게 질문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주택 안에 에어컨이 있잖아요. 점포 안에 진열장이 있는 거니까 두 개 합쳐서 십, 두 개 곱해서 오, 그러면 십하고 오에서 오십 이렇게 면적이 나온 거예요. 면적이 안 나오면 가로 세로로 면적을 계산해서 하시면 돼. 자, 일 번 문제부터 봐야 되는데 문제가 어찌 나왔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설비 용량에 대한 것들 나왔고요. 여기서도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선생님 주택에 대한 거 케이씨 규정으로 사십으로 바뀐다면서요 하는데, 바뀌어 나오면 사십으로 풀면 되고요. 안 바뀌어 나오면 삼십으로 푸는 거예요. 과거 문제였기 때문에 삼십 나왔던 거 그대로 한 거고, 만약 얘가 사십으로 바뀌면 이 삼십짜리만 사십으로 바꿔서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얘기고요. 다음 문제가 어디 있나 보겠습니다. 쭉쭉쭉 얘기를 해서 표준부하에 따라 산출한 수치 가산해야 될 볼트 암페어가 천에서 오백인데 아까 최대값 쓰는 거고 내선 규정에서도 최대값이니까 천만 생각하시면 될 거고, 진열장은 폭 일 미터에 대해서 삼백 볼트 암페어를 해라. 아까 삼 미터짜리였나? 일단 뭐 이따 다시 한번 보겠지만 곱하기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일 번 배선을 설계하기 위해서 전등 및 소형 전기 기계 기구의 설비 용량을 계산하세요. 총 볼트 암페어를 계산하라는 건데, 이게 지금 저희가 화면이 나눠져 있으니까 조금 애매하시기는 한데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아까 그 문제 나와 있는 화면에서 보면 그게 좀 편하시겠지. 일단 일 번 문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총 설비 용량을 계산을 하실 때는 주택 부분부터 하면 면적이 백이십이었고 아까 주택 봤더니 삼십으로 돼 있었죠. 그렇지 않나? 삼십. 책에서 확인하시면 그죠? 삼십으로 돼 있던 거 맞네요. 이게 주택 부분 거 한 거고, 플러스 뭐 이거 큰 거 점포하면 점포 오십. 그 표에, 표에서 또 봐야 되는데 점포가 얼마로 돼 있었지? 점포 같은 경우는 상점으로 보면 되니까 또 삼십이네요. 점포도 삼십.
또 플러스 이번에 창고. 창고 같은 경우는 얼마로 해야 되는지 찾아봐야 돼요. 창고도 찾는데 보나 마나 창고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 따로 없어요. 그럼 다음 페이지에 있겠네요. 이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이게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창고는 표준부하 오 볼트, 오 볼트 암페어 per 제곱미터. 그러면 앞으로 다시 와서 죄송합니다. 오 볼트를, 오 볼트 암페어를 여기다가 곱해라 이런 얘기가 되죠. 이렇게 하면 지금 주택 부분 해결했고 점포 부분 해결했고 창고 부분을 해결했어요. 근데 진열장 아까 삼 미터짜리 있지 않았나? 얘도 또 봐야 되나? 와, 이거 진짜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진열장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진열장에 대한 거는 어디 있냐면 주주주주주 갔더니 여기 있어요. 진열장은 폭 일 미터에 대해서 삼백 볼트 암페어라고 하는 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진열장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여기다가 넣죠. 이래서 테이블 스펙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기가 상당히 껄끄러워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삼 미터짜리니까 삼 곱하기 아까 삼이었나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삼백이었나? 폭 얼마가 돼 있었지? 진열장은 얼마? 폭 일 미터에 대해서 삼백이네요. 어휴, 삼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일 미터에 대해서 삼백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이 아니라 삼백이죠. 여기가 삼백이 되면 돼요. 삼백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총 계산한 결과에다가 가산해야 되는 게 있어요. 주택 하나다 가산부하, 이번에 안 넘길게요. 어, 귀찮아서 못 넘기겠어. 가산해줘야 되는 게 최대값 적용하라고 해서 천이었어요. 천. 이따가 이게 천 보여드릴게요. 넘어가서 이렇게 해서 계산기를 눌러보시면 칠공오공 볼트 암페어다라는 값이 나와요. 별로 어렵지도 않은 건데 봐야 할 것들이 많아서, 자, 이 천은 왜 가산한 거죠? 여기 있죠? 여기. 주택 아파트 한 세대당 대해서는 천에서 오백의 볼트 암페어를 가산하는데 적용해야 되는 건 최대값을 적용하라고 문제에서 언급했으니까 천을 적용을 해준 거예요. 사실 천을 적용 안 하, 그 언급을 안 했다 하더라도, 어, 내선 규정상에서 최대값을 적용하게끔 되어 있어서 무조건 천을 적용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문제 이 번을 보도록 하죠. 일단 일 번은 계산해서 칠공오공 볼트 암페어가 나왔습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완성하세요. 사용전압 이백이십 볼트에 십오 암페어, 이십 암페어 배선용 차단기 하나일 때, 그럴 때 분기회로수는 부하의 상정에 따라 상정한 설비 부하 용량, 전등 및 소형 전기 기계 기구에 한한다를 몇 볼트 암페어로 나누는 값을 원칙으로 하느냐라고 했어요. 이백이십 볼트 암페, 이백이십 볼트짜리 나온 거고 밑에는 백십 볼트짜리 나온 거잖아요. 그럼 이백이십일 때는 이백이십일 때는 얼마 쓰는 거예요? 삼천삼백 쓰는 거죠. 이백이십에다가 곱하기 얼마 하면 되니까 십오. 그래서 여기가 삼천삼백 되는 거고, 외웠나? 이거 천육백오십인데. 왜죠?
백십에다가 곱하기 얼마? 십오 하는 거잖아요. 이거 물론 이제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쌤 저거 십오 암페어 아니고 십육으로 바꾼다는데요. 어디는 십칠이라고 그러던데요. 나올 거예요. 만약에 바뀌었다라면 이 문제를 생략하겠죠. 거기서 주고 싶은 걸로 수치 바꿀 겁니다. 그러니까 외우지는 마시고 이제는 과거라면 이렇게 한 거예요. 두 개 곱해서 삼천삼백, 요거 두 개 곱해서 천육백오십 이렇게 했다는 얘기고, 삼 번 분기회로를 상정, 분기회로수를 사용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인 경우 및 회로, 아, 경우 및 회로인지, 이백이십 볼트일 때 몇 회로인지를 구하라는 얘기가 삼 번인데, 삼 번 브이엔쓰리라고 할까요? 분기회로수는 부하설비 용량분의 총설비 용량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게 분기회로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부하설비 용량을 할 때 이백이십 볼트를 가지고 할 거니까 십오 암페어짜리 계산해서 삼천삼백으로 나눈다는 얘기고, 총설비 용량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총설비 용량을 일 번에서 아까 얼마로 계산했냐면 칠공오공 볼트 암페어다. 맞나? 이렇게 계산했었나? 그러네요. 그러면 얘가 이 점 일사가 나온대요. 이 점 일사. 그럼 하나 올려서 몇 회로가 되는 거죠? 삼 회로가 되는데, 자, 삼 회로라고 해놓고요. 여기서 끝내시면 안 돼요. 왜냐면 문제 첫 번째 룸 컨디셔너라고 하는 알씨가 이백이십일 때는 삼 킬로와트니까 단독으로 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에어컨 거 플러스 일 회로 해서 총 사 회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백이십 볼트를 할 땐 요렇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 사 번 이번엔 백십 볼트 하래요. 엠 포라고 해볼게요. 엠 포라고 하는 건 백십 볼트니까 백십 곱하기 십오 해가지고 천육백오십이 되는 거고, 전체가 칠공오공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계산기 눌러보면은 얘가 사 점 이칠이 돼요. 사 점 이칠. 그럼 사 점 이칠이니까 총 몇 회로? 오 회로가 되는 건 맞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오 회로에다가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 책에서는 삼 킬로와트만 있는 게 아니고 백십 볼트를 사용할 때는 천오백, 그러니까 일 점 오 킬로와트가 나왔으니까 또 독립으로 하나를 줘야죠. 플러스 일 해서 총 육 회로가 되는 거예요. 에어컨 포함 육 회로가 되는 거고, 에어컨 포함 사 회로가 되는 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문제를 보니깐요, 선생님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뭐 이백이십 볼트에 삼 킬로와트다, 혹은 백십 볼트에 일 점 오 킬로와트다 라는 얘기가 없고요. 그냥 삼 킬로와트라고만 나와 있던데요 라고 하면은 얘는 삼 회로 플러스 일에서 사 회로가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이백이십 볼트 쓸 때는 삼 킬로와트가 독립분기가 하나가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여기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엠 포가 오 회로에다가 독립으로 하나를 써서 육 회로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십오 암페어짜리를 가지고 육 회로를 만들었다라는 얘기인데 그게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왜 안 되냐면 삼 킬로와트라고 하는 녀석을 가지고 에어컨에 들어가는 전류를 찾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I가 P는 브이아이니까 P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P는 브이아이. 그러면 백십 볼트로 삼 킬로와트라고 하는 걸 나눠보면 얘가 얼마지?
백십 볼트로 삼 킬로와트를 나오면 이십칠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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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요. 그럼 보세요. 십오 암페어짜리 분기회로를 쓰면 안 되죠. 이십칠 암페어가 되니까 십오 암페어짜리를 못 쓰는 거예요. 그럴 때는 답을 쓰실 때 지금처럼 나와서 문제는 육 회로가 되지만 이렇게 그냥 삼 킬로와트짜리 하나만 있으면 물론 육 회로는 맞는데요. 오 회로는 십오 암페어짜리 쓰는 거고 일 회로는 삼십 암페어짜리를 써야 돼요. 이십칠보다 높은 거 써야 되는 거니까. 그걸 좀 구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제가 어찌 나왔느냐에 따라서 이 육 회로를 어떻게 쓸 거냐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계산하시면 사 번까지 되는 거고, 오 번 문제는 연속 부하가 있는 분기회로의 부하 용량은 그 분기회로를 보호하는 과전류 차단기의 정격전류 몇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아야 되느냐. 이거 늘 나왔던 거네요. 팔십 퍼센트. 이거는 그냥 thank you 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뭐 난이도가 되게 높은 건 아니었지만 테이블 스펙에 고질적인 문제점이 나오죠. 화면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조금 설명이 어지러우셨겠지만 천천히 들어보시면 별거 아닌 문제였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테이블 스펙 한 문제, 시퀀스 두 문제 해서 이천이십 년도 이 회 풀이를 마무리 짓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